자, 십일 번. 아, 두 다항식 어, 이놈과 이놈이 있는데 여기서 차수가 가장 높은 공통인수를 피엑스라고 하는데 공통인수가 아, 이 차식이래. 그때 a의 값을 구하시오. 뭐 이렇게 됐지. 어, 일단 첫 번째로 여기 x 삼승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를 인수분해해 보면 공통인수가 있지. 일단 x제곱으로 묶으면 여기 x 플러스 이고 여기 마이너스 묶으면 x 플러스 이야. 그러면 얘가 아, x제곱 마이너스 일하고 x 플러스 이가 되는데 그럼 얘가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지. 그리고 두 번째 식은 이엑스 삼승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이에이 뭐 이렇게 돼 있지. 근데 이거는 삼 차식 이상이니까 어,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제 인수분해를 해보면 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근데 이걸 다 더하면 영이지. 그러니까 다 더해서 영이 된다는 얘기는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야. 그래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쟤는, 즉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냐면 어, x 마이너스 일에 이엑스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ax 플러스 이에이 뭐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. 근데 그렇게 보면 여기, 여기도 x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도 x 마이너스 일이 있어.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공통인수를 피엑스라고 하는데 그 피엑스라고 하는 놈이 이런 게 될 수 있다 이런 얘기. 무조건 x 마이너스 일은 있어야 돼. 피엑스가 무조건 양쪽에 일단 얘가 공통으로 있잖아. 근데 다른 한 놈이 x 플러스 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다른 한 놈이 x 플러스 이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였지. 그러면 일 번을 기준으로 해봐. 피엑스가 이거야. 피엑스가 이거. 피엑스가 이거라고 하는 얘기는 저 이 번식, 이 번식이 이 번식에 어, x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어, 영이 된다는 이런 얘기지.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니까. 그러니까 여기다 이 번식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에이 얘가 영이 돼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, 이게, 이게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이에이가 사가 되니까 아, a는 마이너스 이가 되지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번식에, 이 번식에 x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이 된다는 거지. 또 나눠서 떨어진다는 얘기니까 얘가 인수로 있는다니까. 그래서 저기다 집어넣으면 아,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에 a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되네. 그럼 이제 얘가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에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에이가 되는데 얘하고 얘하고 집어주면 얘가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버려요. 얘는 영이 아니지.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다 이런 얘기야. 그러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일에 됩니다.